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장군이 전하는 사연은 가수 윤하의 사건의 지평선이 아니라 작전병의 사선의 지평선 멀가중입니다. 군단 작전처 작전병으로 전역 명령을 손꼽아 기다리며 달력에 엑스표를 치던 이천삼 년 겨울 본부대 ATT가 있었다. 사격은 랜덤으로 측정하기에 본부대 전 병력은 사격 훈련을 하였다. 행정병인 나는 이등병 총기 수여식 때 영점 및 실거리 사격 일 회 경험밖에 없었지만 당시 전진무의탁 스무 발 중 열여덟 발로 합격했었다. 아, 대단하십니다. 공공사격장, 중대장, 전사수 전방을 향해 이백오십사 로 바타! 정확하게 보고 쏘았으나 이상하게 내 표적지는 뒤로 넘어가질 않았다. 이상하다, 정확히 쐈는데 라는 생각으로 다음 백사로 표적지를 조준하였다. 땅과 표적지 하단 경계선을 조준하고 탕! 어라, 표적지가 뚝심 있게 서있다. 총알이 뒤로 나가나? 내가 조준을 잘못하나? 나의 애인 M16A1 장전 손잡이를 뺨에 밀착시킨 뒤 이백사로 표적지를 조준했다. 탕! 순간 장전 손잡이가 내 광대뼈를 후려쳤다. 으아! 나의 외마디 비명은 다른 사로 총소리에 묻혔다. 엄청난 고통에 눈물 콧물 범벅이 된 채로 입사호에서 총기를 부여잡고 울고 있었다. 다음 타켓을 볼 여력도 없었다. 눈물 때문에 타켓이 다섯 개로 보인다. 스무 발에 열여덟 발 특등사수가 애인으로부터 엄청난 충격을 받았군요. 얼마나 아팠을까요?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다음 타켓부터 오조준하였다. 한참 위로 쏴보고 조금 위로 쏴보고 이런 젠장 한 발도 안 맞는다. 아, PRI 교장이 눈앞에 아른거린다. 아래로 오조준하고 사격을 시작하니 타켓이 넘어가기 시작했다. 스무 발 중 열두 발을 못 맞추면 탈락인데 오조준하여 타켓이 넘어가기 시작한 건 총알이 아홉 발 남았을 때였다. 남은 여덟 발을 오조준하여 다 맞췄지만 탈락. 경비 소대장이 외친다. 총알이 남아돌아. 국민이 주신 세금으로 나라 지키는 군인이란 녀석들이 사격을 못해. 한참 PRI 및 소총 들고 오리걸음 뺑뺑이를 돌던 나는 너무 억울했다. 소대장님, 영점이 안 잡혀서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 주신다면 꼭 합격하겠습니다. 이번에 맞춘 아홉 발도 오조준하여 맞췄습니다. 야, 김병장, 합격 못하면 어떻게 할 거야? 불합격된 인원들 피알아이까지 제가 다 받겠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패기가 마음에 든다며 본부대장이 나에게 기회를 주었고 난 오조준으로 전진무의탁 스무 발 중 열아홉 발을 맞췄다. 사격이 끝난 후 본부대장이 한 말씀 하였다. 금일 사격 때 본부대장은 너희들에게 실망했다.
하하, 여기도 예, 프로 실망러가 계셨습니다. 예. 김병장은 총이 안 맞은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 오조준 해서라도 기록사격을 통과했는데 금요일 탈락한 인원들은 본인의 문제가 뭔지도 알아낼 생각들을 안 한다. 김병장, 영 점 다시 맞추면 몇 발 맞출 수 있나? 영 점만 다시 맞춘다면 만 발도 자신이 있습니다. 저런 자세로 모든 군생활에 임하란 말이야. 예, 우리 구독자님, 예, 집념, 패기와 집중력이 진짜 대단하십니다. 드디어 ATT 전날 본부대장은 다음과 같이 전 병력에게 훈시하였다. 본부대장이 해줄 건 없고 이번 훈련 우수자 오 명을 뽑아 포상휴가를 부여하겠다. 모두 내일 훈련을 위해 오늘은 쉬도록. 대망의 ATT 날이 밝았다. 랜덤으로 뽑기에 내가 총을 못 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오전 일과를 진행했는데 다행히 운이 좋았는지 나는 사격자 명단에 포함됐고 육공 트럭에 올라 사격장에 도착하였다. 일조에 속한 나는 삼, 사로에서 사격을 했다. 전방 이백오십사 호 밭 타당 탕탕. 어찌된 일인가 타켓 여덟 개가 그대로 서있다. 드르륵 창문 열리는 소리입니다. 예. 야, 이 자식들아, 어디를 보고 쏘는 거야? 평가 담당관이 옆에 있다가 어, 본부대장 왜 이래? 참아. 야, 이 자식들아, 총알이 남아돌아. 드르륵 창문 닫히는 소리였습니다. 예. 그렇다. 우린 나름으로 열심히 준비했지만 하필 첫 조 초탄부터 타켓이 하나도 안 넘어간 것이었다. 순간 본부대 사선에 빨간불이 켜지는 위기가 왔습니다. 예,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백사로 밭 탕탕 탕탕. 본부대장의 호통에 놀란 사수들은 백사로 타켓을 다 넘겼다. 이후 열세 발을 연거푸 맞춘 나는 사로 뒤편 경비소대장의 외침을 들을 수 있었다. 이사로! 이사로 맞춰! 순간 이사로를 보니 이사로 사수는 사색이 되어 있었다. 남은 잔탄은 여섯 발. 다음 사격 명령 시 나는 이사로 타켓을 조준한 후 혹시나 이사로 사수가 명중할 수 있으니 최대한 기다렸다. 하지만 이사로 타켓은 넘어가지 않았고 나는 남은 잔탄을 이사로로 사격했다. 이사로 사수는 타켓을 맞추지 못했지만 자기 타켓이 넘어가는 진기한 광경을 보고 있었다. 나의 활약으로 일조는 불합격자가 없었다. 어, 실제 전투간에는 뭐 당연히 전우 앞으로 다가오는 적에 대해 사격하여야 하지만 예, 평가관에는 아니죠. 예. 어쨌든 대단하셨습니다. 사선에선 총기 고장으로 이조의 사격이 매끄럽지 못했다. 순간 이후에도 불합격자가 많이 나올 것만 같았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렇겐 될 순 없다 라고 판단한 나는 병기 담당관을 불렀다. 병기 담당관님, 저와 화장실 좀 다녀오시죠. 어, 그래, 가자.
사선에서 조금 떨어진 화장실에 온 나는 병기 담당관에게 말하였다. 아, 불합격자가 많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격 못하는 친구들을 불러주시면 야전 상의와 하이바를 바꿔 쓰고 제가 대신 쏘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상황을 보고 이리로 데려올게. 너는 이곳에 그냥 있어. 라고 하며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같이 따라온 평가 장교에게 김병장이 배탈이 나서 휴지가 필요하다며 평가 장교와 같이 사격조가 있는 곳으로 이동하였다. 잠시 뒤 휴지를 들고 경비중대 박일병이 도착했다. 난 복장을 바꿔 입으며 그 친구 안경을 쓰면서 설명했다. 지금부터 내가 대신 사격할 테니 넌 앞으로 두 시간 동안 김병장이다. 실수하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총기에 붙은 주기표를 제거하며 밖으로 나온 나는 휴지를 가져다 주고 온 일병티를 냈고 우리 부대의 모든 인원은 다 알고 있지만 침묵했다. 난 다시 사조로 속해서 사사로로 향했고 먼저 열두 발을 맞춘 뒤 뒤에 계신 소대장님의 지시에 따라 일사로부터 팔사로까지 남은 잔탄을 같이 쏴주며 사격이 끝났다. 덕분에 주간 사격 합격선이 간신히 채워졌고 나는 ATT 이후 백여 명 전우 앞에서 포상을 받았는데 그 기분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우리 구독자님이 확실히 특등사수 완벽한 스나이퍼였네요. 그리고 구독자님이 포상은 받았으나 예, 사실 평가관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 손자는 장수를 용장, 지장, 덕장 세 부류로 나누었고 난 군생활 이 년 이 개월 중 본부대장을 세 번 모셔봤다. 첫 번째 본부대장은 본인의 공은 모두 병사들에게 돌렸던 인자하신 덕장. 두 번째 본부대장은 그저 화가 많으신 분. 세 번째 본부대장은 뛰어난 지략과 견문을 갖추신 지장이셨다. 짧은 군생활 중 지장과 덕장께서 알려주신 교훈은 지금까지도 내가 사회생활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곤 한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사선에서의 멀가중에 대한 추억을 소환해 주신 작전병 구독자님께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